올여름 찾아올 좌충우돌 대모험.
안녕, 잘 있었어? 기쁜 소식이 하나 있어. 스머프 마을을 찾아서 한 걸음 더 가까워졌다. 완전한 악의 세계가 펼쳐질 거야. 뭐?
찌질이.
너희가 찌질이야.
진짜 대단하죠?
저게 뭐예요?
안 돼!
바지에 실례를 한 것 같아.
도망쳐!
켄을 찾아서 파파를 구해야지.
날 찾는 걸 보니 파파 스머프가 위험해졌고 라자멜의 성을 습격할 건데 한 명도 살려줄 생각하지 마. 파파만 빼고 파파 구하러 가는 거니까.
Everybody know what we came to do.
우리 앞에 나타날 것이다. 스누터 푸트가.
스누터 푸트요?
뭐야? 앞이 하나도 안 보여.
8월 6일
그 악당 마법사들의 목표는 단 한 가지뿐이야. 모든 선한 것들을 없애버리려고 하는 거야.
효광 스머프 그만 가줄래?
저 마법사도 스머프 해버리자.
지금 당장!
공격! 충격에 대비하라!
같이 하자고?
점점 거북하지.
긴 양말 안 날아가게 꽉 잡고.
우리가 왔다! 스머프한테 손대지 마!
잘 있어라, 스머프. 영원히 안녕.
지금 뭐라는 거냐?
스머프. 8월 6일 극장 대개봉.